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샌즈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자, 이 녀석은 제가 이 저점에 7,500원 가격에 돌파가 나오는 시점부터는 한번 내려오더라도 충분히 눌림목 가격을 공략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샌즈랩과 이 모니터랩은 딥페이크 관련주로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이슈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 방향성이 완벽하게 굳혀지는 모습입니다. 때문에 현재 관점부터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온다면 이제는 앞전 고점에 15,000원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방의 흐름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만큼 현재 관점부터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수익 구간을 만들어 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종목 선정을 하기 위해서 이 추세 전환 종목과 눌림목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그동안의 하락세 이후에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편성이 돼 있고요. 이 눌림목 같은 경우는 추세 전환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만 유심히 보더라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만드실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도움드리고자 단기 매매나 단기 스윙주 매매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고요. 보유자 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끝까지만 시청하시더라도 확실한 매매 전략을 잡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샌즈랩이 다시 한번 이 7,000원 가격 아래 구간부터 상승세를 강하게 만드는 이유를 먼저 살펴볼 건데요. 이 녀석은 어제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도 상승세가 뚜렷했어요. 왜냐하면 이 딥페이크 방지법 국회 본회 처리 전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여성가족위원회에서 23일 아동청소년 대상으로 한 딥페이크 성범죄 처벌을 강화하는 이 딥페이크 성범죄 방지법을 의결을 했고요. 오늘자로 딥페이크 성착취물에 소지하거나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징역에 처벌할 수 있는 법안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심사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딥페이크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는 이 12,000원이 도달된 시점부터 다시 한번 계단식 상승의 패턴을 강하게 만들 수도 있는 만큼 현재 관점 앞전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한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살펴볼 건데요. 자, 본격적으로 샌즈랩 한번 보자면 이 녀석은 24년도 초 이 하락하던 추세에서 처음으로 방향성을 바꾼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격을 지켜주지 못하면서 한번 털기 구간이 나왔어요. 이 구간에서는 개미들의 물량을 전부 다 털고 다시 한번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에 상승을 못했던 이 구간을 이제 다시 한번 상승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입니다. 최근 외인들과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는 것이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앞전 고점 구간만 돌파가 나온다면 이제 매물이 없는 구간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의 흐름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때문에 내려왔을 때 이탈은 짧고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은 큰 만큼 현재가부터의 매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2,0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서 체크를 해보시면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2,000원 구간으로 체크를 해보시는 건데, 자, 지금 12,000원 가격 도달 이후 앞전 매물대 라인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윗꼬리봉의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매도 물량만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뛰어넘는다라면 12,000원 돌파 이후 안착, 그 이후의 상승세를 14,000원, 16,000원 가격에 전 고점 가격의 목표가를 잡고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구간마저 돌파한다면 앞전 고점의 매물이 있는 20,000원 가격까지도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12,000원에 이 매도 물량으로 인해서 가격 조정이 나온다면 10,000원, 8,000원, 6,000원 가격 순으로 눌림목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이 녀석은 저점과 저점끼리 연결해 봤을 때 이 우상향의 패턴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8,000원과 이 9,000원 가격 구간의 가격 지지를 통해서 상승 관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앞전에 가격 방어가 나왔던 8,000원 자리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지금 자리는 이제 매물을 돌파하는 시점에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빠른 급등 추세의 흐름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이 구간에서는 앞전처럼 매물을 돌파하고 올라갔을 때 5일 이평선의 빨간색 이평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확실하게 나왔기 때문에 단기 타점 같은 경우는 얘가 올라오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11,500원과 11,000원 가격 사이에 지지가 나오는 이 아래 꼬리봉의 캔들이 나오는 자리부터가 가장 좋은 단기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굳이 현재 이 고점 영역에서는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렇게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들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셔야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 내려왔을 때는 이 8,000원과 9,000원 가격 사이에 다시 한번 눌림목을 만들면서 가격 방어가 나오는 이런 자리들 이후에 단기 추세가 되돌아가는 이런 자리들을 노리셔야 눌림목 구간의 정확한 타점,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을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샌즈랩 같은 경우는 앞전 상승 파동 이후에 이 매물을 한번 이탈시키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만큼 이 강한 매물대 영역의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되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샌즈랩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